이거 삼지구엽초다 그랬거든?
소고기도 있고, 당연히 한잔 해야지.
와, 무. 소맥. 소맥을 한잔 합시다.
먼저 올려놓을까?
나 이런 거 인덕션 이런 거 헷갈려서 못 하겠더라고.
그 틀리지. 아,
와.
용철이가 있어. 아이, 작아, 작.
다섯 마리?
음, 북발이야.
와. 아니, 얘 이름이 뭐야?
어, 요 북발이라고 능성, 능성을 북발이, 북발이라고.
국바리? 북바리. 다금바리?
어, 어, 그, 그런 종류야.
제주도? 음, 다금바리 종류. 양파, 고추. 아이고, 감사해. 잘 먹겠습니다.
보여줄까?
그 뭐, 그건 뭐야?
응? 잘 섞어주라고.
아, 그래? 나도 해줘. 그럼 섞어지는 거야?
이 거품 쫙 넣으면.
어, 배웠어.
왜, 왜, 별로 안 시원한데?
다금바리 회라는데요. 맛있습니다.
어, 요건 별로 안 맵겠다.
저거 언제 넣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.
아니, 우리 요거는 찍어 먹으려고. 어? 야, 오늘 이
저기 저 감사합니다. 음. 여기 집에 여기. 음.
감사해 잘 먹겠습니다.
근데 지게차를 내가 막아놨다 이쪽에.
그렇지.
죽순. 와.
야, 내가
응? 뭐, 아저씨!
아이고야.
<laughs> 아이고, 여기 올게 아저씨.
전번에도 엄청 잡아더만 또. <laughs>